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로원 특허법률사무소 전정욱 변리사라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특허권은 재산권입니다. 네, 무형 자산으로 취급이 됩니다. 특허권은 양도 또는 처분 행위가 가능한데 양 당사자 간 협상을 통해서 특허를 매매하거나 대여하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 특허의 가격은 협상을 통해 결정이 되기도 하고 특허의 가치를 전문기관을 통해서 평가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보통 특허 매매와 licensing과 같은 것들은 이제 전문 변리사나 특허 비즈니스 기업을 통해서 진행을 하시는데, 발명진흥회와 같은 이런 국가기관에서도 지식재산 거래 플랫폼을 통해서 이 특허 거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특허의 가격에 미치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 특허의 국적이 좀 영향을 많이 줍니다. 아무래도 시장의 크기, 특허를 어떻게 보호하는 정책에 영향을 받으니까 그렇습니다. 또 이 특허받은 제품이 있는지, 또 그 제품이 실제 어느 정도 사용이 되는지, 또 사용되는 그 제품이 어느 정도 매출을 차지하는지, 또 그 사용되는 제품이 있으면 그 경쟁업체가 어느 정도 있고 경쟁업체의 그 특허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되는지, 또 특허 자체의 권리가 얼마나 강력한 권리인지, 예를 들면 특허 문서에 써져 있는 특허 청구항을 기준으로 우리가 권리를 해석을 하는데 그때 권리 범위가 어느 정도 넓은지, 권리가 탄탄하게 이루어졌는지, 또 그 특허가 이제 특허도 무한히 영속적인 게 아니라 존속기간이 20년이거든요. 존속기간이 얼마나 남아 있는지, 또 파생 특허를 얼마나 특허 포트폴리오를 탄탄하게 구축을 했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특허의 가치가 산정이 되고 산정된 가치에 따라서 특허 가격이 결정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예전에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카카오 내비가 있습니다. 그 카카오 내비의 전신은 그 국민내비 김기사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 김기사는 목적지를 쉽게 검색할 수 있는 그 벌집 모양의 아이콘으로 좀 그 사용자들이 자기 자신의 주변의 목적지를 쉽게 검색할 수 있는 그런 UI로 많이 사랑을 받았는데요. 그런 즐겨찾기 검색화면에 대해서 이 국민내비 김기사라는 앱과 관련된 특허를 취득을 했고, 이 특허가 굉장히 좀 권리를 잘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보시면 이 특허 때문에 그런데 보통 많이 쓰시는 게 티맵, 그 다음에 카카오 내비, 뭐 네이버 뭐 지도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 보통 그 카카오 내비에 있는 벌집 모양의 육각형 그 UI는 다른 앱에는 그 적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특허로 보호받기 때문인데요. 뭐 꼭 이 특허 때문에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 김기사를 가지고 있는 이게 록앤롤 주식회사라고 하는 회사였는데, 이 회사가 2015년에 한 600억 정도의 카카오 그에 인수가 돼서 카카오 내비로 이제 명칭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 특허가 적용이 되어 있고 시장에서 어느 정도 위치를 점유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이 특허권의 가치가 산정이 되고, 이렇게 회사의 M&A 과정에서 그 책정된 가치에 따라서 특허가 이제 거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랑 비슷한 예로 그 미국의 구글에서 웨이즈라는 그 기업을 인수한 게 있는데, 그랬을 때 이 웨이즈라는 앱은 그 이스라엘 엔지니어들이 창업한 회사인데 1조 4천억에 구글에 인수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뭐 시점은 2008년, 뭐 9년도 이때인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이지만 카카오가 한 600억 정도 인수한 거에 비해서 구글은 뭐 1조 5천억 정도의 인수를 했다라고 하는데, 실제 뭐 내비의 성능은 뭐 김 기사가 더 좋다고도 볼 수 있다라고 그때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그 특허가 속해 있는 시장의 규모, 또 어느 정도 이제 확장 가능성에 따라서 이렇게 특허의 가치가 많이 달라지니까 나중에 우리 특허의 가치를 좀 더 이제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 특허가 선점할 수 있는 시장을 잘 고려를 해서 해외 진출도 분명히 좀 검토를 하셔야겠습니다. 네. 특허 자본화라는 뭐 공식적인 용어가 따로 있는 거는 아닙니다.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컨설팅도 많이 받고 아니면 금융적으로 비즈니스적으로 이제 특허를 많이 활용을 하실 때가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특허는 자산이고 자산은 거래의 대상이고, 그렇기 때문에 특허는 서로 사고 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기업이 어떤 특허를 양수를 할 수 있고, 양수를 할 때 그 특허를 재무제표에 반영시켜서 재무제표의 어떤 그 건전성을 좀 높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기업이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특허의 가치를 제대로 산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업이 뭐 특허사무소한테 지불한 그 특허 비용 정도만 재무제표상의 자산으로 반영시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정당한 가치를 제대로 온전히 반영하지 않은 상태의 재무제표이기 때문에 기술가치 평가를 통해서 그 특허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그 평가서를 근거로 그거를 이제 자산 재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자본의 편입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제대로 평가받은 특허가 재무제표에 반영이 되게 되면 전체 자본 총계가 올라가고 전체 부채 비율이 떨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특허는 기술 거래이기 때문에 특허를 사고 팔게 되면 세금적인 혜택이 있습니다.
보통 특허를 팔게 되면 그 팔게 됐을 때 그게 양도차익이 되는데, 그 양도차익 중에 60%를 필요경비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보통 통상적으로 특허를 뭐 1억 원에 팔았다라고 하면 1억 원의 양도차익이 발생하는데, 그랬을 때 1억 원에 대해서 과세하는 게 아니라 60%를 필요경비 처리하니까 4천만 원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법인의 대표자가 자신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법인과 상관없이 정말 개인적으로 온전히 받은 특허가 있을 때, 이게 만약에 법인에 굉장히 활용 가치가 있다라고 하면 그 특허를 평가받아서 법인에 양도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 법인으로부터 양수대금을 받게 되는데, 그때 장점은 60% 필요경비 처리가 되기 때문에 법인의 대표자 입장에서는 세금 혜택을 많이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 상표나 디자인도 똑같이 적용되고, 그래서 상표권도 개인적으로 취득하시고 나중에 그게 브랜드 가치가 많이 올라가서 뭐 다른 회사든 아니면 다른 개인이든 자신의 법인이든 양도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때 60% 필요경비 처리를 통해서 세금 혜택을 많이 받으실 수 있으니까 좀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세금을 좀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인위적으로 특허를 만들어서 역으로 이제 법인에 뭐 양도를 한다라는 식으로 활용을 하게 되면 이건 아무래도 좀 세금을 내는 걸 피하는 목적으로 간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원래 그 이제 받으셨던 세금 혜택을 온전히 받으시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때는 어느 정도 좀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잘 이게 가능한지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특허청 밑에 여러 산하기관이 있고 그 산하기관이 주관하는 특허 지원 사업들이 있습니다. 지역별로 특허 비용 자체를 기업한테 보조해주는 경우도 있고, 보통 한 100만 원에서 130만 원 정도 특허 한 건당 지원을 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거 외에도 기업이 특허 컨설팅을 받고 그 특허 컨설팅을 통해서 뭐 특허 출원도 이제 하실 수 있는 그런 지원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발명진흥회 밑에 지역지식재산센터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수행하는 IP 바로 지원 서비스 IP 나래라는 지원 사업이 있고, 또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하는 스타트업 지식재산 바우처라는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전략원에서 수행하는 IP R&D 등 여러 가지 지원 사업들이 있는데, 이 지원 사업의 취지는 보통 우리가 특허 출원을 한다라고 하면 경쟁사가 어떤 특허를 갖고 있고 우리가 현재 이제 그 갖고 있는 기술 대비 특허를 출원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지 아닌지 좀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고, 그 사전에 이런 검토를 마치고 나서 어떻게 특허를 창출해야 되는지 전략을 세우고 그 전략을 기반으로 특허를 출원을 해야 이제 강한 특허가 창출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일련의 작업을 보통 특허 맵이라고 합니다. 근데 특허 맵을 이제 우리가 수행을 한다라는 거는 보통 뭐 특허 사무소에 의뢰하면 비용도 많이 발생하고, 아무래도 특허 뭐 전담 부서가 따로 기업에 있는 경우가 일반적이지는 않다 보니까 이런 전담 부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뭐 특허 사무소나 아니면 이런 특허 지원 사업 주관기관을 통해서 특허 컨설팅을 받게끔 하는 그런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원 사업을 신청을 해서 선정이 되는 게 물론 경쟁도 치열하고 좀 까다롭기는 한데, 그 지원 사업을 이제 신청을 해서 선정이 되시면 이런 특허 컨설팅을 받으실 수 있고, 비용을 크게 안 들이고 자부담 비용을 정도를 부담을 하신 상태에서 특허 출원을 이제 수혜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실 수 있고, 만약에 그 지원 사업에 좀 신청하는데 번거로움이 있거나 애로사항이 있으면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아는 선에서 도움을 최대한 드리니까 요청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한테 많이 주신 질문을 중심으로 답변을 좀 드려봤는데요. 잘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 밖에 아마 궁금하신 점도 많으실 것 같은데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